사줘야 돼. 이렇게 레몬 한 개씩 들어있어.
궁금하다. 하나만 더.
하나씩 사 먹어.
응. 젤리?
どうぞご利用ください。自然の恵みを取り入れて、心も体
우와, 신기하다.
오.
동글동글해? 이거 한번 사놓을까?
すがすがしい風に心地いい陽気。
응? 싫어. 싫어. 아이고, 졸려. 응?
음, 새콤달콤이다. 음, 너무 맛있다.
그치? 아, 여기구나. 음. 아, 여기다가. 필요해. 싫어.
맛있게 드세요.
네, 야채부터.
맞다, 야채.
음, 너무 맛있어.
구름 신기해. 우와. 음. 바람이 엄청 불.
와, 와, 많아졌다. 와. 싫어, 엄마한테 올까? 응? 이리 와. 싫어, 엄마한테 와. 싫어? 아이. 어. 야. 우리 오뎅. 밥, 순두부. 음. 마셔야지. 또 왔어요. <laughs> 진짜 좋다. 먹어봐요. 밥.
예?
다음엔 다른 데 와야겠다.
알아.
와. 어떡하지? 뭐 먹지? 이랑 와플?
응.
우와, 맛있겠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와.
음. 시루야. 시루야. 근데? 진짜 더워 보이는데? 진짜 더워. 비빔냉면? 잡채? 음. 자, 레몬.
시루는 이거 못 먹어.
그냥
응?
이 사람들이 진짜 많네. 여기 여기.
신기하다. 이거.
三つ、み、아.
잘 먹었다. 음. 자.
다 들어갔다. 보면 이게 되게 조그매 보인다, 그치?
음.